인생의 처음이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혹시 뭐 게이트도 몰랐다.
음.
잘못했나?
음.
내가 혹시 너무 저기
그래.
음, 나 때문에 애가 그렇게 됐나.
됐나? 어.
근데 나
네, 유산, 유산에 대한 부분인데, 이, 이게 보통 유산을 이십 주 이전을 유산이라고 저희가 하고, 이십 주 이후에 태아를 만약에 잃게 되면 사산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렇게 치면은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십 주 이내에 유산을 하는 확률이, 이제 화학적 유산은 저희가 이 임태기 하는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뭐 그냥 사실은 피처럼 생리처럼 나오는 경우가 이십오 퍼센트, 뭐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것까지 유산을 치면 너무 확률이 노-, 높아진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사실 화학적 유산은 유산으로 과-, 관리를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음.
유산도 아닌 거네, 그냥?
유산은 아닌 거니까
네, 유산도 아닌
그냥 생리네.
막 어 그냥 흘러간
거예요.
어.
생린 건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근데 너무 이, 어, 임태기가 너무 발전을 해가지고 화학적 유산을 캐치하는 것 뿐인 거예요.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어. 그니까, 그니까.
네.
음.
근데 이제 정말 이렇게 애기집이 있는, 있고 심장까지 막 뛰고 이렇게 확인한 상태에서 유산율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또 된다고 그래요. 그 중에서 십이 주 이내에 유산이 발생할 확률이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음. 아,
그러니까 뭐 전체 산모의 팔십 퍼센트 유산이 되는 게 아니라 이십, 삼십 퍼센트 유산이 되는데 그 중에서 팔십 퍼센트 산모님들이 십이 주 이내에 되기 때문에 임신 초기에 좀 약간 엄마가 이렇게 왜 좀 편안하고 스트레스 안 받는 환경, 그리고 그렇게 하는 거를 대부분 많이 하잖아요.
음. 십이 주 안에. 음.
그러니까 무리하게 막 운동한다든지 그런 거 하지 않게끔 하는 게 임신 초기에 좀 몸 조심해라 이렇게 하는 시기가 십이 주 이내가 되는
음.
음.
거죠. 근데 계류유산이라고 있어요.
음, 음.
계류유산은 아기가 이제 심박동이 안 뛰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난황을 보고 그 다음번에 갔을 때 심장이 뛰어야 되는데 안 뛰는 상태인 거야?
음, 칠 주에서 팔 주 사이.
네, 안 뛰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사실 이제 한국에서는 소파술이라고 해서 이제 안쪽에 있는 태아 조직들을 이렇게, 이렇게 꺼내는 시술을 하거든요. 근데 제 지인은 미국에서 이 계류유산이 된 거예요.
음.
근데 미국 의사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어, 소파술, 그러니까 그걸 하게 되면 네가 그냥 빨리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훨씬 덜하다. 근데 몸에 좋은 건 사실 기다렸다가 생리처럼 애가 자궁 수축이 돼서 나오는 게 더 깨끗하게 뭐 나오거나, 그 만약에 그때 나왔는데 조직이 다 제거되지 않았다면 그때 해보는 것도 방법이다.
음. 음.
그런데 네가 그, 그 조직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이 과정 있잖아요. 그 과정이 보통은 사 주까지 기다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다음 생리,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애기 죽은 조직이 발견되고 나서 한, 한, 한 달 정도 기다렸다가 그때도 조직이 나오려는 그런 신호를 안 보내면 그때 소파술을 해도, 해도 된다.
음.
이렇게 설명을 해서 그 지인은 그냥 기다려, 기다리는 걸 선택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기다리는 걸 선택을 했고, 기다리고 나니까 사 주쯤 됐을 때 남편하고 마트를 갔는데 배가 진짜 그 사실은 산부인, 산부인과 간호사예요. 배가 정말 아팠다 안 아팠다, 어, 대변 볼 것처럼 해가지고 화장실 막 자꾸 가는데 너무 이렇게 아, 가면 안 나오고 하는 이게 계속 있다가 그러니까 진통처럼 오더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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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그거 똑같이 경험했어.
그래서 그
나 그 얘기 다음에 하는 줄 알고서 지금 안 하고 앉아있었는데.
음. 그럼 다 나가버렸으면은?
네. 달팽이 한번 상태를 얘기를 해줘 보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저가 그러니까 지금 수연이 말고 그 전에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 이제 임태기 확인하고 기쁜 마음에 아 그때는 참 입방정도 병원
음. 음.
음, 다 얘기했어?
가서 출산이다 저기 임신이라고 딱 얘기하고 회사에도 다 소문냈네. 그 다음에 그 다음 수연이 가졌을 때는 정말 입 꾹 닫고 있었거든요. 그때 그러고 나서 입방정을 딱 떨고서는 사람들한테 막 축하 축하 얘기를 딱 듣고 일을 하러 가는데 그날 저녁 금요일이었어요. <laughs> 요일은 생각나. 금요일 저녁에 배가 살살 싱, 생리 시작할 때 좀 아픈 거야.
음. 음.
근데 기분이 너무 이상했지? 그래서는 잠을 자고 아침에 딱 해서 변기에 딱 앉았는데 어머 피가 보이는 거예요. 그때
음.
음, 음,
엄청 놀랬겠죠 내가. 아니 금요일이었나 목요일이었나 어쨌든 주중이었어 주중. 그래서 놀래가지고 저기 패드를 차고 병원에 바로 갔죠.
병원에 갔어.
그때 순천향 병원에 바로 갔는데 저기 초음파를 딱 해주고 났는데 내가 볼 때도 딱 자궁에 피가 가득 차 있더라고.
아, 아,
내가 봤을 때도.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때 최규현 선생님이 아무 말도 안 하고 내 손을 꼭 잡더라고. 그래서 어, 데리고 오더니 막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이렇게 됐다. 그래서 네가 지금 마음이 불안하면 남편을 얼른 찾아가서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할래?
음, 음,
이거가 그냥 자연스럽게 내 그때 기억으로는 자연스럽게 그냥 쑥 다 나올 수도 있다.
음.
음.
그러니 일단은 기다려 볼래? 그래서 기다리겠다고 해서 그때가 이렇게 주중이어서 월요 그 다음 주 월요일인가를 잡아놨던 것 같아요.
오. 자, 그러면 이때는 계류유산이었죠. 왜냐하면 죽은 아니,
아 그래요?
음.
조직이 남아 있었으니까
음.
아, 아, 그게 그런 계류유산인 건가요?
뱃속에. 어.
근데 어쨌든 피가 가득 찼었고 네가 그게 스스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좀 기다려봤다가 월요일쯤 올래?
음.
그래서 월요일인가 화요일쯤 가겠다고 예약을 잡아놓고 음. 울며 불며 회사에다 전화해가지고 유산 휴가가 있으니까 나 일주일 동안 휴가 좀 쓰겠다. 나 이 상태로는 집에 못 간다. 회사 못 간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 남편이 우-, 순천에 있었으니까 울면서 버스를 타가지고 막 내려갔어. 버스를 타고 딱 내려갔는데 남편 보자마자 막 울었겠지.
음,
그때는 인생의 처음이었잖아. 그러니까 내가 혹시 뭐 게이트도 몰랐다.
음,
잘못했나? 내가 혹시 너무
그래.
음, 나 때문에 애가 그렇게 됐나.
그랬나? 어.
근데 나, 근데 남동생이 그랬거든. 그 애도 아니라고 애라고 자꾸 얘기하지 말라고.
맞아요. 맞아요.
전화상으로 그냥 걔는 생물체적 세포라고 나한테 계속 웃으면서 그냥 웃으면서 넘기라고 누나 괜찮다고 막 이러는데. 근데 그때 그, 그러고서 남편을 보고 막 울었잖아.
음.
남편을 보고 울면서도 왜 그날 이렇게 소고기가 땡겨? <laughs> 질 좋은 소고기가 너무 먹고 싶으면서
질 좋은.
질 좋은 나왔어요. 이거 한우네 한우,
어.
배는 어 배는 너무 아픈데 뭐라도 먹어야겠는 거야.
투뿔 한우 막 이런 거네.
그래서 남편이랑 정말 거의 둘이 걸어 손을 붙잡고 한참을 걸어갔어.
아.
십 분을 걸어가서 소고기를 딱 먹고 또 걸어.
음.
근데 오면서 되게 배가 계속 아픈 거야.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아팠어요.
아,
그치, 아팠다, 안 아팠다.
그러니까 아팠다 안 아팠다, 아팠다 안 아팠다. 근데 아플 땐 너무 아프고 안 아플 때도 괜찮다.
음, 맞아.
그러니까 거의 이렇게 지금 생각해보면 임신 진통처럼 그렇게 온다니까요.
진통 같다.
음,
근데 진짜 아플 땐 걷지도 못할 만큼 아팠어.
이게 생리통하고 차원이 달라요?
달라.
어.
음,
지금 생각해보면 거의 진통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어.
음,
근데 너무 아팠거든요. 근데 거의 패드를 차고 있었는데 계속 이 피가 흐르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계속 패드를 내가 차고 있었겠지. 밤새 패드를 차고 있는데 밤에 이제 잠도 못 자겠는 거지. 마음이 너무 심란하니까. 그래서 계속 거실에 앉아서 울었어.
음,
근데 새벽에 누웠는데 또 배가 너무 아팠어. 그래서 변기에 앉아서 똥 누는 심정으로 뭐가 딱 넣었는데 뭐가 훅 나오는 거예요. 근데 되게
음,
음.
딱딱하게 나왔어요. 약간 딱딱한 거와 안 딱딱한 거의 중간 정도?
음,
약간
그렇구나.
음.
물컹한 뼈가 비슷한 게 약간 구조물이 나오던데?
음,
근데 그게 나오고 나 신기해서 쳐다봤다니까.
덩어리 같은 게 나왔나?
덩어리 같은 게 나왔겠죠.
어.
음,
덩어리도 있고 약간 만졌을 때 약간 이렇게 구조물 같은 게 있었어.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도 내가 그걸 들어서 만져봤다.
음,
이게 뭐지 싶어가지고.
음.
그리고 그 주말을 그렇게 겪, 겪고 난 다음에 월요일 날인가 화요일 날 예약돼서 딱 갔는데 선생님이 안을 보더니 다 나왔다고 그러더라고.
깨끗하다고.
깨끗하다고.
음.
그 사이에 다 나온 것 같다고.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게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계류유산으로 확인했지만 이제
음.
음.
완전 유산이 그냥 자연스럽게 다 돼서 그런 거죠.
네, 다 나왔어요. 네.
사실 계류유산까지는 아니고 아기 심박동이나 뭐 이런 건 다 괜찮고 아기가 뱃속에서 있는데 피가 좀 계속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러다가 또 이제 괜찮아지거든요. 괜찮아지는 분들도 있고, 근데 사실 그렇게 피가 나오면 오십 퍼센트 정도는 유산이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음.
음.
되게 많이 마음을 불안해하면서 지내시죠, 사실은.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상태는 유산은 사실 아닌데 절박유산이라고 하는 그 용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그런 경우는 또 절박유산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게 되고, 그리고 이제 어, 불가피 유산이라고 해서 그냥 이제 아기가 그 양막이나 양수 같은 게 그냥 바깥으로 다 흘러내린, 내리고 있는 이런 상태, 이런 게 이제 불가피 유산, 이름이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유산의 종류에 돼 있는데, 초기에 많이들 엄마들이 접하는 그런 유산에 대한 내용은 대부분은 계류유산이 많아요.
계류유산.
계류유산 혹은 절박유산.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마음이 진짜 너무 달팽이가 얘기한 것처럼 힘들고 괴롭고 막 슬프고, 왜냐면 임신을 기대했던 것 때문에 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대부분 이 초기에 되는 거는 본인의 뭔가 잘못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유전적인 결함이 있는 부분이 제일 많이 있는 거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고 다음에 또 임신 쉽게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저 계류유산하고 얼마 뒤에 임신했다는 얘기 들은 분도 되게 많아요.
그러면 또
저도 그랬고,
저도
네.
저도 사
많이 들었었어요.
얼마나 걸리셨어요?
개월인가 오 개월 정도 지나서 수연이 가졌거든요.
음.
정말 세상에 그렇게 튼튼할 수 없는 친구가 왔어요. 그러니까 다 근데 주변에 계류유산한 사람들이 생각보다 더 많, 되게 많았고, 그래서 위로가 됐고, 계류유산을 했는데 저랑 비슷한 시기에 아기를 가진 친구들도 되게 많았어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회사도 그렇고 얘기하면 서로 그래서 통하는 사람들이 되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계류유산했다고 너무 슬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히려 더 튼튼한 친구가.